도시계획 시설 부지란 말 나온단 말이에요. 그 맨 위에 보면 시설 부지에서의 개발행위란 말 나오잖아요. 그죠? 이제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내 땅이 이렇게 A 내 땅이 있는데, 마 서울시에서 말이에요. 내 땅을 포함해서 이만큼 아, 이 부분이, 야, 이건 도로 만들자. 도로 부지로. 이만큼은 공원을 만들자. 즉 도로 공원 설치하기 위한 도시계획 시설, 시설 부지로 결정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땅이 도로 예정지로, 공원 부지로, 학교 부지로, 철도 부지로 이렇게 시설 용지로 묶인다 이 말이야. 서울시에서 나중에 요 폭 이십 미터 요, 요, 요만큼을 도로 설치하겠다는 얘기거든. 공원 설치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시설 부지로 묶이면 금방 뭐라고 되어 있어요? 금방 일 번에. 에? 그 지상, 수상, 공중, 수중, 지하 등에 대해서는 당의 시설이 아닌 건축물의 건축이나 공작물의 설치를 허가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리고 이게 여러분 살아가는 용어도 여기 나오는 이런 것처럼 이렇게 품격 있는 용어로 써야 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어, 그렇게 좀 품격 있게 써야지. 이 나이가 들고 지위가 있고 돈이 많고 이렇게 할수록 이 구사하는 단어도 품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막 그래서 막 <laughs> 시설 부지로 이 여러분 땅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논밭이 예를 들어서 공원 예정지 돼버렸다. 여러분 살고 있는 집을 포함해서 도로 부지가 돼버렸다. 학교 용지로 됐다 하면 결론은 나중에 부동산 여러분도 알아야 되는데 시, 내 땅이 시설 부지로 묶이면 법은 딱 이렇게 돼 있어. 해당 시설 이외의 다른 건축물의 건축이나 공작물, 공작물 설치는 허가를 하여서는 안 된대요. 서울시에서. 자치단체에서는 해당, 왜냐하면 도로 부지로 묶어놨는데 도로 설치한다고 예정지로 결정했는데 땅 가진 사람이 건축물 짓는다고 허가 신청 들어와서 띵땅 띵땅 허가를 해주면 나중에 도로 설치할 때 이것도 수용할 때 보상금도 들고 철거비가 또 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원활한 사업 시행을 못한다니까. 그래서 국가의 공익을, 국가의 공익을 개인의 사익보다 더 앞세우는 거예요.
도로 설치, 공원 설치, 학교 설치가 원활하도록 개인의 재산권을 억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땅이라도 도시계획 시설 부지로 딱 결정돼서 묶이면 더 이상 그 땅에서는 내 땅이 시설 부지로 포함되어 있으면 땅 가진 사람이 건축물 짓겠다고 허가 신청하면 허가 퉁퉁퉁 해준다고 안 해준다고? 어, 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허가 안 해줘. 그러면 서울시에서 육 차선 도로 설치한다고 도시관리계획 결정해서 시설 예정지로 지형도면 고시 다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도로 설치한다 해놓고 정부 예산 보조금이 안 내려와가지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오 년이고 십 년이고 본사업을 안 하고 있으면 여기 땅 가진 사람 미치지. 기존에 A 땅은 빈 땅이고 B 땅은 이 층 단독주택 있는 땅이고, 그러면 얘는 건축을 하지만, 이게 이제 이게 나중에 벌 보여야 되는데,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지난번에 살짝 얘기했지만 신축에도 포함하고 증축도 포함하고 개축도 재축도 이전도 포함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해당 시설 이외의 건축물의 건축을 허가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는 새로 건물 짓는 것도 허가하면 안 되고 증축도 안 되고 개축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땅, 여기 있는 땅은 땅 시설이 있을 때 값이 올라가요, 떨어져요? 당연하죠. 팔리지도 않아. 누가 도로부지로 묶인 땅, 공원 예정지 묶인 땅을 사겠냐고. 건축을 못 짓는데 법을 안다면. 이거 가지고 그 지금 이게 매수청구 좀 이따 나올 텐데, 이게 매수청구가 이천 년도에 됐거든요. 구십구 년도 시월 이십일일장과 판례 때문에. 구십구 년도 이전에는 말이에요. 이 시설 부지 이거 가지고 사기친 놈 많았어요. 어떤 사기친 실제 사건이에요. 도로가 요렇게 있었는데, 도로 오른 왼쪽도 경사, 경사가 낮은 임야, 오른쪽도 임야, 둘 다 임야인데 네, 나지막한 산이 있었다고. 왼쪽 땅은 평당 오십만 원, 오른쪽 땅은 평당 십이만 원, 십삼만 원. 도로 걸어가다 보면 왼쪽 오른쪽 차이는 그것밖에 없어. 똑같은 형태. 근데 얘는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얘는 오십만 원. 그래서 이 땅 가진 놈이 뭐라고 사기치냐. 중, 중개업자 끼고, 저, 이 땅은 지금 내가 땅 주인이 급히 시세보다 막 거의 반값 정도 이하로 급히 이민 간다고 급매로 나온 거다. 이거 사면 돈 된다. 이거 훨씬 싸지 않냐. 이렇게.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기가 공원 예정지로 묶인 사실을 몰랐던 거라. 표시 안 하거든, 지 땅에는. 그러면 여기다가 공원 예정지로 묶었다는 얘기는 여기 땅 가진 사람은 산을 밀고 건축물 지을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라. 근데 시설 부지로 묶여서 규제가 심한 땅이었는데 그냥 똑같은 위치 땅이 있는 거 싸다고 이걸 땅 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부동산도 사실은 비싼 건 비싼 이유가 있고 싼 건 싼 이유가 있어.
그 욕심에 눈이 멀면 당하게 돼 있어요. 다 전부 다 욕심에 눈이 멀면. 그러면 법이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시설 도시계획 시설의 부지로 돼버리면, 묶어놓으면 여기 개인 땅 가진 사람들은 더 이상 건축물 지을 수 있는 땅 없는 땅 없는 땅 하여서는 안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묶어놓고 본사업을 안 하고 삼 년이 넘어가고 오 년 넘어가고 십 년 넘어가. 그러면 그 기간 동안 건축 못 지으니까 땅에 대한 세금은 내고, 그죠? 땅 주인들 미치지. 건축을 안 해주지, 땅은 안, 거래가 안 되지, 세금 내지, 개인의 재산권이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 땅 주인들이 전국적으로 지금 자치단체 중앙정부에서 일방적으로 도로부지 등으로 제일 많은 게 도로부지, 공원부지.